본문 칠 시작. 올라갑시다. Technological progress, 기술적인 진보. Human curiosity, 인간의 호기심. And 그리고 the determination, 투지. Determination은 투지라고 해석을 합니다. 투지, 뭐 하려는? To explore, 탐구하려는, 탐험하려는 인간의 투지가. 그럼 주어가 몇 개야? A, B, and C 세 개가 되겠지? 요것들이 모두가 다 moved people, 사람들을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로 이동하게 만들었대. 움직이게 만들었대. 이동시켰대. This movement of people. 자, 이러한 움직임 of people, 사람들의 이러한 움직임은 또한 also meant that, that절을 의미했습니다. That은 접속사가 되겠네. That절을 의미했습니다. Movement가 주어가 될 테니까 that절을 의미했습니다. That, 뭘 의미하느냐? More and more people. 자, 비교급 and 비교급 이렇게 하잖아. 비교급 and 비교급이 이렇게 나오면 이게 뜻이 점점 더 이런 뜻이 있어. 그럼 more는 many의 비교급이니까 점점 더 많은 이렇게 하면 되겠지. 점점 더 많은 사람들, people이 그럼 주어야. From different backgrounds. 다양한 배경을 가진, 다른 배경이라는 건 다양한 배경이라는 얘기겠지. 다양한 배경을 가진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would come together, 모이게 되는 것을 의미했대. The tasty history of food, 음식의 맛있는 역사는 also 또한 includes, 포함하고 있습니다. 뭐를? What절을. What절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지금 묶이는 겁니다. 자, what절을 의미합니다. What happens? 일어나는 것을. What을 항상 잘 봐야지. 일어나는 것을 when, 뭐 할 때. 이 when은 접속사 when이잖아. Cuisine and culture. 요리와 문화가 intertwine, 서로 뒤얽히게 될 때 일어나는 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What절 안에 when절이 지금 들어가 있는 것 뿐이야. 그죠? 그리고 이 what절은 include의 뭐다? 목적어로 쓰이는 겁니다. The story of pizza. 피자의 이야기는 reveals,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뭐를? How절을 드러내고 있지. 자, how, how는 의문사잖아요. 의, 주, 동이 나와야 되겠지. 음식이 어떻게 evolves, 진화하고 발전해 왔는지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서. 자, because of 뭐 때문에? Because of는 전치사가 이렇게 나오는 거야. 전치사. 뭐 때문에? The creativity of people. 사람들의 창의력으로 인해서 시간이 지나면서 음식이 어떻게 진화하고 발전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Reveal의 목적어 how절이 되는 겁니다. 어떻게 주어 동사인지. Tomatoes were brought. 토마토는 were 피피. 가져와졌대. be 피피 수동이 나와야 되겠죠?
To Europe. 유럽으로 가져와 줬습니다. From the America. 아메리카 대륙으로부터 십육 세기에. But 하지만 many Europeans, 많은 유럽인들은 많은 유럽인들은 believe that, 믿었습니다. 잘 봐. believe가 지금 동사고 이 them은 뭐겠어? 목적어지. 누굴 가리켜? Tomatoes. 토마토를 가리킵니다. 그 다음에 to be poisonous. 이게 지금 뭐냐면은 오씨가 되는 거야. believe 몇 형식? 오형식이 가능한 동사거든. O를 오씨라고 믿다. 이렇게 오씨 자리에 to부정사를 이렇게 씁니다. to부정사. 토마토가 to be poisonous. 독이 있다고, 독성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목적어를 to부정사라고 믿다. 자, some poor people in Naples, Italy. 이탈리아의 나폴리 지역의 몇몇 가난한 사람들은 십팔 세기 말에 maybe 아마도 out of, 이 out of는 뭐뭐로부터 이런 뜻이야. 뭐뭐로부터. 아마도 뭐로부터? Curiosity or necessity. 호기심 또는 필요에 의해서, 필요로부터. 가난하니까 먹을 게 없을 거 아니야. 근데 토마토는 독성이 있다고 믿었으니까 아무래도 쌌겠지. 아무도 잘 안 먹으니까. 그지? 호기심 또는 이 필요에 의해서, 필요로부터. 그러면 people이 주어가 되고 누가 동사? began이 이제 동사가 되는 겁니다. Began to use tomatoes. 토마토를 이용하기 시작했습니다. As a bread topping. 빵에 올리는 이 토핑으로서, as는 전치사지. 토핑으로서 토마토를 이용하기 시작했습니다. It tasted good. Taste는 이형식 동사라서 뒤에 뭐가 나와야 된다? 보어가 필요합니다. 당연히 형용사가 나오셔야 되겠죠. Taste good. 좋은 맛이 났습니다. So 그래서 tourist 관광객들이 were attracted. 끌렸대. Attract는 끌다니까 끌렸습니다. To the area. 그 지역으로 끌렸대. 뭐 하기 위해서? To try this specialty. 이 지역의 이 명물, 명물을 try, 맛보기 위해서 그 지역으로 끌렸다는 얘기는 그 지역으로 왔다는 얘기인 거죠. 야, 거기 갔더니 토마토 이게 토핑 올려져 있는 빵이 있는데 맛이 기가 막히더래. Specialty가 된 거지. 명물이. This was probably, 이것이 아마도 how pizza was born. 똑같이 의, 주, 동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Be born 하면은 태어나다, 탄생하다 이런 뜻이지. 피자가 어떻게 탄생되었는지이다. 이것이 아마도 즉 피자가 탄생된 유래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자연스럽겠지. 자, immigration in the 십구 세기, 십구 세기의 이민이 이민이 brought pizza 가져왔습니다. 피자를 어디에? To the United States and Canada. 미국하고 캐나다에 가져왔습니다. 그러니까 나폴리의 이민자들이 이제 조리법을 갖고 온 거겠지. 그죠? Increasing 뭐 하면서. 자, increasing은 뭐가 되겠어? 분사 구문이 되겠지. 뭐뭐 하면서. 중요한 건 능동의 ing가 되시는 겁니다. 능동의 ing 뭐 하면서? Increasing its popularity and 여기 지금 병렬이잖아. 근데 여기 또 뭐 있어? Sparking이 이렇게 있지? Spark가 촉발하다니까.
뭐뭐 하면서라고 해도 되고 아니면 분사구문은 연속 동작으로 하셔야 됩니다. 미국과 캐나다로 피자를 가져와서 그래서 increasing its popularity, 인기, 어떤 대중성을 증가시켰고 and sparking the creation of regional recipes, 지역 조리법의 창조도 촉발했습니다. Like 뭐와 같은? Like Chicago deep deep dish or 뉴욕 피자, 시카고 피자, 뉴욕 피자 이러한 그 지역만의 어떤 조리법을 촉발시키게 되었겠지. 여기서는 ing, o, and, ing 분사구문이 뭐가 된다? 병렬로 지금 이어지는 겁니다. 분사구문 and 분사구문 병렬. 얘도 당연히 뭐? 능동이 이렇게 될 것이고요. 아, 피자가 이렇게 생겨났구나. 피자 참 좋아하는데. 자, 레슨. 레슨이라네. 본문 칠 마감. 맞지? 본문 칠 마감? 그래.